함께 나누신 말씀 에스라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에 함께 읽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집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고 죄를 고백할 때 남녀와 어린아이 할 것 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 그에게 모여들어 통곡했습니다. 그때 엘람 사람 가운데 하나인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이방 여자와 결혼해 우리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게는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워 내 주의 교훈과 우리 하나님의 계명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충고에 따라 모든 이방 여자들과 그 자녀들을 내보내기로 합시다. 율법에 따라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자, 일어나십시오. 이 문제는 당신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가 힘이 돼줄 테니 용기를 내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에스라가 일어나 지도자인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모든 이스라엘에게 이 말에 따르기를 맹세하게 하니 그들이 맹세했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집 앞에서 물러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갔습니다. 그는 포로로 잡혔다가 돌아온 사람들의 죄를 애통하며 빵도 물에 대, 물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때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사람은 모두 예루살렘에 모이라는 칙령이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걸쳐 공포됐습니다. 누구든지 삼 일 안에 나타나지 않는 사람은 관리들과 장로들의 결정에 따라 모든 재산을 박탈하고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사람의 모임에서 내쫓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안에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날은 아홉째 달 이십 일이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 앞 광장에 앉아 그 문제와 쏟아지는 비로 인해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죄를, 여러분이 죄를 지었습니다. 이방 여자와 결혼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죄를 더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고백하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십시오. 이방 민족과 관계를 끊고 여러분의 이방 아내와도 관계를 끊으십시오. 그러자 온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옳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 백성들이 많이 있고 지금은 비가 내리는 계절이므로 우리는 밖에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 일은 하루 이틀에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 일로 죄를 지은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온 회중을 대표해 우리 관리들을 세우고 여러 성읍에 사는 사람 가운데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은 모두 각 사람의 장로와 재판장과 함께 정해진 시간에 오도록 해 이 문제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이 일에 반대한 사람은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였고 이들에게 동조한 사람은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 뿐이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이방 민족과 통혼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범죄를 범한 이 사실로 인해서 에스라가 슬퍼하고 애통하며 어, 엎드려 있습니다. 한 사람의 기도는 놀란 능력이 됩니다. 특별히 이 사람이 지도자일 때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의 기도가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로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의 욕심, 나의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을 품은 사람이 하게 되는 것이 기도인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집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고 죄를 고백할 때 남녀와 어린아이 할 것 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 그에게 모여들어 통곡했습니다. 에스라의 기도는 에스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를 넘어서 남녀 어린아이까지 함께 기도의 불이 붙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거룩한 결단과 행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에 그때 엘람 사람 자손 가운데 하나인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이방 여자와 결혼해 우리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게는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워 내 주의 교훈과 우리 하나님의 계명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충고에 따라 모든 이방 여자들과 그 자녀들을 내보내기로 합시다. 율법에 따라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스가냐가 회개와 함께 거룩한 결단과 행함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비록 죄를 지었지만 돌이키면 살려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 죄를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음으로 소망이 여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에스라가 기도하고 있지만 스가냐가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소망은 비록 자신들이 죄를 범했지만, 그리고 그 죄가 있는 것이 우리가 분명하지만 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켜 주실 것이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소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죄를 짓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 소망이 되시는 것이에요.
죄를 안 범하면 좋지만 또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죄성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하는, 넘어뜨리게 하는 일이 있을 때에 더 나쁜 것은, 더 완악한 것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되 깨닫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않는 것이죠. 회개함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돌이킬 때 우리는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회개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워 내 주의 교훈과 우리 하나님의 계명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충고에 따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교훈과 계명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충고에 따라서 자신들이 행하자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이죠. 내가 어느 것을 기준으로 두고 돌이킬 것인가? 내가 어느 것을 기준으로 두고 나의 잘못된 것들을 회개할 것인가? 하나님 말씀이 기준인 것입니다. 회개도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된 사람이 있고 자신의 기준과 판단에 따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의 충고를 들어도 하나님의 교훈과 계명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충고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적인 가치, 세상적인 도덕의 기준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의 교훈과 계명을 두려워하는 그것을 기준으로 말하는 사람의 충고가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나는 어떤 충고를 듣고 있습니까? 나는 누구에게 충고를 듣고 있습니까? 또한 나는 어떤 충고를 사람들에게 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된 충고를 듣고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된 사람을 찾아가 그에게 충고를 듣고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충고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까이에 두는, 그리고 또한 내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이웃의 곁에 있어주는 그러한 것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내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을 가까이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가진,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때로는 나에게 쓴 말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둔 충고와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사람 안에 하나님 말씀이 있기 때문이요. 또한 그와 같은 사람들이 나의 삶을 지켜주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지켜주고 그렇게 그와 같은 사람과 함께할 때 공동체가 견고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리더십이 자기에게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칭찬해주는 말만 있는, 하는 사람을 곁에 두면 자신은 뭔가 좋을지 몰라도 그 공동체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는 무너질 수 있어요. 나단 선지자와 같이 다윗의 곁에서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쓴소리를 해줄 수 있는 사람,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힘든 말일지라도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 중요하죠. 저는 저와 여러분의 곁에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런 기준을 가진 거룩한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기를 축복하고, 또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때로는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언해 줄 수 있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사 절 말씀, 자 일어나십시오. 이 문제는 당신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가 힘이 돼줄 테니 용기를 내 그렇게 하십시오. 스가냐의 격려가 참으로 힘이 됩니다. 우리가 힘이 돼줄 테니 용기를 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따라 기준에 따라 행하십시오. 나아가십시오. 말을 해줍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좋은 동역자들이 넘쳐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이 돼줄 테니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내가 에스라와 같은 사람이 되면 이런 스가냐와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에요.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올곧게 붙들고 나아갈 때에 이런 스가냐와 같은 사람들이 힘이 되어주는 거죠. 우리가 힘이 되줄 테니 용기를 내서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이런 우리를 또 저와 여러분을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이런 동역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에스라가 일어나 지도자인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모든 이스라엘에게 이 말에 따르기를 맹세하게 하니 그들이 맹세했습니다. 에스라의 제안에 제사장, 레위 사람, 모든 이스라엘이 맹세하고 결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이신 것이죠. 제사장과 레위 사람 이런 리더 그룹뿐만 아니라 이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이스라엘이 그와 같이 자신들이 다른 민족들과 함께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고 통혼했었던 것을 돌이켜서 회개하고 그것으로부터 다시 이 에스라의 말에 따라서 그것을 돌이키는 이런 것을 하겠다라고 맹세하고 결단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기도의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로 인해서 공동체의 리더십부터 회개와 결단과 맹세를 하게 됩니다. 거룩한 무브먼트가 일어나는 것이죠. 저는 우리의 공동체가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회복, 거룩한 몸부림, 또 거룩한 동역이 일어나는 것. 이것이 공동체가 살아나는 일인 거죠. 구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안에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날은 아홉째 달 이십 일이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 앞 광장에 앉아 그 문제와 쏟아지는 비로 인해 떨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이 죄 앞에 에스라가 제안하고 경고했을 때 하나님의 집 앞 광장에서 떨면서 모여 있습니다. 그들이 떨고 있는 것은 자신들의 문제와 또한 쏟아지는 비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죄 앞에 떨게 되는 이런 거룩한 마음이 가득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양심에 화인 맞은 자, 죄를 범해도 별로 그 마음 가운데 찔림이 없는, 예레미야서에 보면 너희가 창녀의 낯을 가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범해도 얼굴을 붉힐 줄 모르는 창녀의 낯을 가진, 그와 같이 비유를 하고 있어요. 죄를 범해도 얼굴을 붉히게 되고 부끄러워할 줄 아는 양심이 살아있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죄 앞에 분명한 어떤 센서를 갖고 있는 이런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죄 앞에 떨게 되는 이런 거룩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비록 빗줄기가 쏟아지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이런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죄 앞에 쏟아지는 비, 비로 인해서 떨지만 그 앞에 떨면서 엎드려 기도하는 이런 공동체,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공동체인 거죠. 여러분, 공동체가 결단하고 맹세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흥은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한 돌이키기로 마음을 품고 맹세하고 행할 때에 공동체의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이죠. 한 사람이 기도하면 부흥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라의 기도로 기도의 사람들이 모였고 또한 그 가운데 스가냐가 또 용기를 주어서 에스라가 돌이킴에 대해서 선포하고 제안할 때 공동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돌이키고 떨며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인 회복이요 또한 부흥인 것이죠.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고백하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십시오. 이방 민족과 관계를 끊고 여러분의 이방 아내와도 관계를 끊으십시오. 거룩한 영적 부흥을 위해서 일어나게 되는 일이 무엇인가? 진정한 회개인 것이에요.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고백하고 회개 있죠. 진정한 회개를 하면 그 공동체에게는 회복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소망이 임하게 되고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하는 여러 대부흥 운동들, 평양 대부흥이든 이런 대부흥 운동들은 회개 후에 있었어요. 누군가의 진정한 회개 앞에, 그리고 또한 그 회개가 공동체로 흘러갈 때 그들이 눈물로 엎드려 하나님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게 될 때 그 공동체의 부흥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도시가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되는 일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회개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회개를 위해서는 첫 번째는 죄를 고백하는 것이죠. 이 죄를 구체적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막연하게 회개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고백하고 회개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깨달아야 되는 거죠. 내가 지었던 이런 죄에 대해서 낱낱이 하나하나 하나님께서는 기억나게 하시고, 그렇게 하실 때 그것을 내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 앞에 하나하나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것이 정말 내 마음 가운데 찔림이 되고 아픔이 되는. 그래서 회개는 첫 번째는 죄를 고백해야 되는 것이요, 두 번째는 죄악을 끊고 돌아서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방 민족과 관계를 끊고 심지어는 아내이지만 이방 아내와도 관계를 끊는 이런 결단이, 이런 돌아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죄악을 고백하는 것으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고백하고 그렇다면 그 고백에 따른 이 죄악으로부터 돌아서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을 끊어내야 되는 것이죠. 결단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로 돌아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능히 그 일을 행하게 되는 이런 삶이 회개의 삶인 것이죠. 죄를 고백하고 죄악을 끊고 돌아서고 그리고 돌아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 이것이 회개인 것이에요. 이 회개가 있으면 공동체가 살아나고 개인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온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옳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에스라의 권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당신이 옳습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늘 옳다고 믿는 것, 이것이 신앙이에요. 신앙은 내가 원하는 길로 하나님을 끌어당기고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고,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말씀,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길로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원하는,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내가 가야 할 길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거죠. 여러 상황들, 여러, 여러 생각들, 여러 상황들, 여러 기준들이 있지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최우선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의 최우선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그 기준에 따라서 또한 결단하고 그 기준에 따라서 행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요, 이와 같은 사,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거죠. 그것이 우리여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 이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말씀하시면 하시는 대로 하면 되지 싶지만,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이것이 결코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좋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리라. 하나님 뜻이 이것입니까? 내가 그렇다면 이대로 하겠습니다라고 여러분 고백하고 선포하고 마음 가운데 그것을 품고 강하게 품고 그 일을 하는 것, 이것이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면 우리의 삶에 혼잡한 것들이 질서를 잡아가게 됩니다. 가치관의 혼돈이 정리가 될 것이에요. 여러분, 생각보다 우리의 삶에 복잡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나의 생각이 서로 이렇게 아직 정리되지 않은 그런 영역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분명한 기준이 되면 내 삶이 손해보는 것 같이 생각될지, 생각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삶이 정리되기 시작해요. 혼잡한 것들이 정리되고 심플해지고 또한 하나님 뜻에 따라가게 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힘이 또 그 가운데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대로 행하며 살면 이전에는 미처 몰랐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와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부르실 때, 기도의 마음을 주실 때 모든 것을 멈추고 엎드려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눈을 감으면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들이 보여질 것입니다. 비록 눈은 감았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기도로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기도의 자리는 그 자리가 마중물이 되어서 가정을 부흥케 하고 교회가 살아나게 하고 나라와 민족이 새롭게 나아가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또한 회개의 기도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물의 기도를 언제 우리가 하였습니까? 눈물의 기도를 과거로 추억하는 것만이 아니라 오늘 다시 우리의 가슴을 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동체와 온 세계를 향해서 눈물과 회개로 기도하는 부흥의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리더들을 위해 기도하십시다. 에스라와 같은 기도의 사람들이 우리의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리더십들이 이와 같은 사람들로 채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는 부흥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에 나와 함께 기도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리더들로부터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을 향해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부활의 공동체가 나의 가정이 되고 교회가 되고 또 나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나라 민족이 살아나고 열방이 살아나는 그런 부흥이 우리의 기도의 골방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